잘 놀다 갑니다.
아유,
아, 이거 단무 워낙에 안 쓰고 간다고 단무지 이천 원에 하나씩 가져가라는데 이거.
아, 다음번에 왔을 때는 좀 이빨 쓰고 갈게요.
다음에 네. 조금 더울 때 또 놀러 오세요.
아, 이거 너무 좋더라고. 너무 좋더라고.
예, <laughs> 저희가 조금 더 준비해서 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여튼 조심해서 가십시오, 사장님.
고맙다.
조심히 가십시오. 우리 상무님 잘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단무지 만들자. 아, 오프닝 안 했네. 여, 여러분, 예, 그랬습니다. 예, 오늘 브이로그는 뭐라 그래야 돼? 캠, 캠, 캠핑장 아저씨? 펜션 아저씨? 글램핑 아저씨? 빠지 아저씨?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제 라면이 되게 많이 팔렸어요. 그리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일로 와보세요. 비가 너무 많이 와. 와, 이런 날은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이게 약간은 우리 일이 하늘이랑 동업하는 일인데 동업자가 안 도와주네. <laughs> 그럼 이제 기도를 해야 돼. 매니저님, 오늘 수상 몇 명이에요? 백육십 명 정도? 그럼 로드 하면은 이백 정도네? 어쨌든 단무지를 많이 팔아야 돼. 이게 단무지를 이걸 팔려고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마트에 가보니까 문제가 뭔지 알아? 이게 우리가 내가 천 원 받고 팔려고 하는데 우리가 사오는 가격이 천 원이 넘어. 그 조그마한 김치 있지? 그거가 천오백 원 달래, 마트에. 그래서 가격을 높일 순 없고 좀 많이 드셔야 되니까 컵, 컵라면이랑 한강라면이랑 이제 이거 먹어야 되니까 우리가 대량으로 구입해 놓은 거에서 소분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 팔아야 되는데 다 팔릴까? 김치는 좀 많이 주자고. 이 김치가 꽤 맛있어요. 와, 맛있어 보이지? 김치는 양을 많이 주려고. 나도 그 꼬마 김치를 먹어보지만 문제가 뭐냐면 꼬마 김치 양이 적잖아. 그럼 좀 슬프잖아. 이 정도기 때문에 예, 괜찮지? 이거 꼬마 김치를 이 정도 하려면은 야, 너무 많은데. <laughs> 망하겠는데 이거. 근데 이제 내가 어제 컵라면을 먹어보니까 김치가 없어서 좀 아쉽더라고. 근데 양이 너무 많은데? 야, 꼬마김치 이 정도 양 안 나오잖아. 이거 하고 오늘 픽업 나가고 수상에서 오뎅 팔고. 이거 얼마 받을 거야?
두 개에 삼천 원 하시면
두 개 삼천 원?
개당 천 원 해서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쟤는 또 칠백 원 받으래. 야, 주방에서는 칠, 천 원 나왔어, 천 원.
네네네.
난 좀 생각해보자. 으쌰. 야, 이거 바지로 어, 어떻게 들고 내려가냐? 아, 이거 참. 옛날에 내 꿈이 뭐였는지 알아? 오뎅 장사 꿈이었잖아. 옛날에 우리 유명했던, 우리 때 이제 그때 유명했던 그런 게 있었어.
네. 네.
나는 오뎅 장사다. 나이트 앞에서 오뎅 장사하는 스무 살짜리 얘기였는데
네. 네.
졸라 감명 깊게 읽었지. 아, 비 진짜 씨. 근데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고.
맞습니다.
비가 오면 오뎅을 팔아야지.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 진짜 맛이 있어야 돼.
야, 그냥 식었다 한번 먹어봐.
아.
바로 소주를 부르는데요?
어.
아, 뭐야 안에?
아. 여기다 밥 말아 먹어도 되겠다. 김치 단무지 팔린다. 하, 눈물이 날라오구나. 안 팔리는데? 젓가락 거기 있습니다.
다 팔렸어 벌써. 예, 어묵 한 개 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격을 싸게 받고 있잖아. 음. 서울도 천오백 원이라고 하는데 가평에서. 네, 여러분, 크리스월드입니다. 제트보트 이용하실 분들은 카운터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뎅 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슬라이더는 두 시부터, 두 시부터 이 층에서 대기해 주시면 순서대로 내려드리겠습니다. 어. 맛있는 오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뎅 드실 분들도 카운터로 문의해 주시고, 제트스키, 제트보트 이용하실 분들도, 그 다음에 라이딩 하실 분들, 스키, 보드, 라이딩 하실 분들도 카운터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딱입니다.
자, 슬라이더 지금부터 빠지 이 층에서 자, 워터 슬라이드 빠지 이 층에서, 이 층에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더 이용하실 고객님들은 빠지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올라와 주세요. 자, 쏘세요. 나이스. 나이스. 아, 가슴에 손 모으고 쏘세요. 자, 엎드렸어. 오, 덤블링.
자, 제트보트 이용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이 노란색 보트 있는 쪽으로 모여주세요. 자, 컵라면과 한강라면 그리고 오뎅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나이스. 오케이, 다리 꼬고 가슴에 손 준비하시고 출발. 자, 다음 선수 준비. 출발. 자, 다음 선수 준비. 자, 여러분, 오늘 오뎅 장사 완전 성공. 지금 이게 네 번째, 네 번째 넣는 거, 네 번째. 한강라면, 컵라면, 그리고 어묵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까지만 다 팔면 되는데. 맛있습니까?
네.
맛있어요?
네.
음.
아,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오빠 화이팅! 와, 가자! 아이고.
풀파티가 예정되어 있으니까 다 드신 다음에 이 차 파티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용하시는데 샐러드 드신 분들은 수영장 쪽 돌아 들어가시면 됩니다. 바베큐 받으실 분들만 앞으로 오시면 되세요.
자, 오늘 바베큐가 한 몇 명 되는 것 같아?
어, 한 삼백 명, 이백 명 되는 것 같습니다.
삼백 명 정도 되고, 오늘 수상 레저 다 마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바베큐 하고, 네, 노래자랑도 할 거야. 오늘 처음 먹어봤잖아.
예.
맛이 어때요?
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거짓말 아니에요?
예, 거짓말 아닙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별건 없는데 이게 바베큐 기계에 세 시간 돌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요만한 걸 익힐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인원들이 만약에 불을 피우고 있으면 다 못 먹어, 제 시간에. 그래서 딱 받기 시작하고 오 분 안에 다 이렇게 정리가 되게끔 해놨죠.
A kingdom of isolation, and it looks like I'm the queen. The wind is howling like this rolling stone is cloud. 잘하네요. Couldn't keep it in, heaven know I tried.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가 끝나고 이제는 night party, pool party.
To the top, I like the beat, get ready to run. The bass goes to the boys, super duper fly. Bring the bass up to the top. I like the beat, get ready to run. The bass goes to the boys, to the bass, to the beat, to the bass, to the bass up to the top.
끝나고 이제는 night party, pool party.
But I know it's hard. Tell me I'm alright. Said I'm caught up in a dream. Life will pass me by if I don't know.